힘겨운 수험 생활을 마치고 대학 입학한 지도 두 달이 다 되어가는 지금, 내가 꿈꾸던 대학 생활을 하고 계시나요? 그리고 지금 당신에게는 믿고 따를 수 있는 교수님이 계신가요? 현재 많은 대학교에서는 평생지도교수제라는 제도를 시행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이런 제도에 대해 모르는 학생이 많다고 합니다. 평생지도교수제란 학생들에게 대학생활과 졸업 후 취업 현장의 문제까지 지도하고 상담해주는 학생과 교수의 연계 시스템인데요. 교수와 학생 간의 신뢰감을 조성하고 체계적인 학사관리와 진로 문제, 그리고 취업 지원까지 이어져 졸업생과 재학생을 연계한 멘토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이 시스템을 잘 활용한다면 개인적인 일이나 대학의 전반적인 일들을 같이 나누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일 것입니다. 과연 평생지도교수제를 학생들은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대학생들의 인터뷰입니다.
평생지도 교수제라는 건 어, 대학교에 들어온 학생에게 한, 어, 한 분의 평생 지도 교수님이 생긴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어, 신입생 때 들었을 때 평생지도 교수님이 계시다는 것 자체가 음, 의지되고 기대되는 그런 존재라고 생각했어요.
예, 지도 교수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의무적인 집단 면접 말고는 솔직히 따로 찾아뵈기가 좀 꺼려지는 측면이 있습니다. 어, 지도 교수님이 있다면은 이제 다른 과제 할 때에도 많은 도움을 주시고 또 친한 교수님이 있다면 학교 생활하기도 편하고 그리고 나중에 취업할 때에도 도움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알긴 아는데 잘 음, 만나지는 못해요.
평생지도교수제라는 것은 알지만 학생들은 교수와의 상담이 쉽지만은 않아 보이는데요. 지도교수제는 학칙으로 규정되어 있어 필수적이고 의무적으로 상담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발적인 것이 아닌 학교 측의 강요에 의해 지도교수를 찾고 있는 실정이고, 이수하지 못했을 시에는 졸업을 하지 못하게 되므로 그저 형식적으로만 찾아뵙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제도는 과연 대학생들에게 얼마나 만족감을 주었을까요? 학생들의 입장을 들어보았습니다.
아, 저는 수시로 찾아가는 편은 아니고요. 의무로 찾아가서 그 상담을 받아야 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가요. 그 이외에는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그 교수님하고 얘기할 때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 그리고 취업에 대한 얘기를 한다면 제가 아직 구체적인 그런 생각이 없는 상태에서 가서 도움을 청하기도 좀 그렇고 아무튼 대체적으로 좀 어색해서 가지 않는 편이고요.
어, 지도교수를 잘 찾아가지 않습니다.
어, 왜냐하면은 어, 지도교수는 단순히 그냥 의무적 규정이기 때문에 어떤 교수님께서 좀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다, 해주시지 않고 그냥 의무적으로 그냥 어떤 계획만 물어보고 끝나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어, 별로, 별다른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저는 잘 찾아가는 편이에요. 왜냐면은 그 지도교수 선생님이 굉장히 잘해주시고 또 하나의 아버지 그런 식으로 많이 생각이 돼서 굉장히 저는 교수님을 또 좋아하고 잘 찾아가요. 그리고 가면 이제 네, 학점 관리뿐만 아니라 방학 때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고 어떻게 생활해야 되는지 잘 알려주시고, 그리고 이제 일단은 나중에 취업 문제 같은 경우에도 가장 근접해 있는 사람이 교수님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많이 도움받고 있다고 생각해요.
지도교수와 상담을 하지 못했을 때에는 그 방편으로 대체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지도교수와 상담이 아닌 다른 취업 프로그램에 참여한다는 것인데요. 대체 프로그램에 관한 학생들의 입장을 들어보았습니다.
어, 대체 프로그램으로 취업 특강이 있다고 들었는데, 음, 취업 특강이 사실상 음, 평생지도 교수제를 대체할 수 없다고 봐요. 왜냐하면 그것과의 취지는 조금 다르다고 생각되거든요. 왜냐하면 평생지도 교수님을 만나면서 어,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학교 생활이라든지 아니면 지금 자기가 겪고 있는 문제, 그리고 취업 걱정이라든지 학업 문제 여러 가지들을 상담받을 수 있는데 이러한 대체 프로그램으로 이런 것들을 다 만족시켜줄 수는 없다고 생각해서 사실상 그렇게 도움이 된다고는 생각 안 해요.
어, 이제 평생지도 교수 상담이 특별한 게 없기 때문에 자신이 원하는 프로그램에 참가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프로그램이 약간 진로와 관계가 된 거면 어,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별로라고 생각해요. 내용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지도교수제는 학생들과 교수 모두에게 좋은 기회가 되는 제도입니다. 교사와 학생 간의 소통의 장이 되고 이십 대의 고민과 힘든 점을 나눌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물론 졸업 후에도 함께 유대감을 나눌 수 있는 잊지 못할 사제관계를 형성할 수도 있습니다. 학생들의 자발적인 참여, 그리고 교수와 학생 서로 마음을 열 수 있는 방법들이 고안되어야 할 것입니다. 교수와 학생 간의 연계점이 되는 이 제도가 잘 이루어져 기존의 지도체제를 조금 더 유연하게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주 MBC 시청자 미디어센터와 광주 시청자 미디어센터의 지원으로 제작한 대학생 디제이 문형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